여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저거다.
뭐? 아, 여기 호텔. 귀신.
저기네, 묘지.
아, 그러네. 아, 안 보이는데. 아, 맞네, 맞네. 여기 묘지라는 사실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여기도 음식점 한국 사람 빼고.
이 카메라 크다. 근데 뭔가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에비스 맛이?
사람 봐.
와, 짱 많다. 빅 카메라.
어, 예쁘다. 어. 여보 일본 사람이잖아. 아? 아, 이게 한신이야? 아, 사쿠라가와네. 뭐야, 그럼 이제 난바에서 한 정거장 왔네?
아, 근데 벌써 이쪽
예쁘다.
다리 건너가서 오른쪽에
뭐.
<laughs> 개판이지.
아, 머리?
응.
아니야, 아니야, 이뻐.
진짜 예쁘다. 쭉쭉. 왜 이렇게 멀지? 어, 애니타임이다. <laughs> 하지만 우리 거가 짱. 오! 보이네? 관람차? 오, 보이네.
아, 이것도 저렇게 많이 나와.
<laughs> 대박이다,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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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인다, 보인다. 어허. 이쪽 보시고, 보시고, 이쪽 보세요. 어, 좋아, 이제. 와, 벌써 도착했어요. 어, 예쁘다. 우와. 예쁘다. <gasps> 오, 너무 반짝거려. 오. 생각보다 엄청 큰데?
심한 시네마틱으로 찍으니까 너무 좋은데?
어. 그래?
응.
오.
그 뮤직비디오 오도리코 같아. 관람차 있고 수족관 있고 유니버셜 가는 배도 있어요.
신기하고. 900엔.
900엔. 와, 이쁘다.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 뭔가 조그만.
그러네. 어, 무섭겠는데?
아, 키네 여기가 이렇게.
はい、どうぞ2名様、どちらのご交換なさいますか？
아, こっちで
こちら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주물주물 하시고 스피드 조절하시는.
음. 지금 저 사람이 맘만 먹으면 이게 공포 놀이기구 막
맞아, 맞아. 저 사람이 조금만 이렇게 쭉 하면은 스피드 엄청 빨라가지고 암살할 수 있는 거야.
문 안 열어주고 그냥 돌려버리는.
그래, 그래, 그래. 우리 거 왔다. 우리 거 왔다. 우왕. 와, 진짜 스켈레톤이다. 왜 이쪽으로 가, 쪽으로 가? 무서워. 우와. 드디어 탔어요. 진짜 예쁘다. 저기 우메단가?
어, 네. 오, 그런 것 같아. 오.
우와, 흔들려. 나도 찍어줄까? 찍어줄게. 아. 오, 수족관도, 오, 흔들려, 흔들려. 수족관도 보이고. 왜 이렇게 무섭지? 무서운데?
아, 무섭다, 무섭다 하니까 무서운데. 오, 이쁘다. 우와.
이쁜데. 너무 예쁜데? 저기 보인다.
어디?
유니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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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진짜네.
보인다, 보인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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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유니버 어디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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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건가?
응, 보이지?
오, 이뻐, 이뻐.
이게 흰색이 괜찮네.
와, 이거. 오, 지금도 이뻐. 와.
여기서
알았어. 여보 먼저 내가 찍어줄게.
알았어.
お足元段差ご注意ください。
진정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 진정했어, 했어, 했어. 진정했어.
51분에 오네.
어이구, 거울이 있어.
아, 별로다.
아니다, 혼자.
별로야?
조심하세요.
하이.
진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laughs> 하나도 안 맞아. 이것도 따라가는 거야.
아, 그래?
여기도 따라가고 있어. 여기서 잠들어버리면 날아가버린 거다.
<laughs> 잘 나오는데?
맨날 다 시키는 거는 피자도 자주 시키고 이거 진짜 시그니처 다 시켜.
응. 음. 아, 도리야.
10명 가면 거의 9명 다 시켜.
いらっしゃいませ。受付はこちらです。2、お子様の表示発見します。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 우와.
와, 기메츠노 야이바. 파란색이다. 12월에 갈날.
누구야?
두둔둔.
어.
알아?
어.
어. 뭐지? 아.
아이, 패치. 요거 차.
아니, 아니, 줄게, 줄게. 이거.
가자, 2층으로.
하시고.
하시고.
맞아.
플러스 빠이빠이.
그냥 내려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오늘 10% 추가래.
진짜? 아,
아니 근데 여기 오자마자 10시 넘었었어.
아, 그랬어.
이렇게 되고 양념은 두 명을 받았고 여기 메뉴에서
2202.
이거 맞죠?
아,
하고 드링크버거 182엔
5101번?
5101 맞잖아?
응.
추가 도리야 2 1 0 1 맞아?
01. 어. 도리아가 그렇게 맛있어?
맛있어.
어,
이거
어, 2304.
맞지?
어, 어.
오케이. 이거 <laughs> 이렇게 4개 해.
어떻게 이렇게 싸게 하지? 이렇게 했는데 1400엔이야.
어, 거의 메인이 3개인데 주문.
와, 그니까, 이야.
하이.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한데? 도리아, 와, 맛있는 냄새. 음, 음.
맛있어? 아, 진짜?
약간 스프 같은 거에 밥 말아 먹는 느낌.
음.
뭐였지? 아로마?
카르마.
아로마 푸.